주니 토니
안녕하세요. 오늘은 멋진 헤어스타일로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배우 사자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자예요. 앙?
사자 씨, 이 헤어스타일처럼 변치 않는 인기를 누리고 계신데요. 이번에는 또 탈모 샴푸 광고를 찍으셨다고 들었어요.
뭐 다 이 풍성한 곱슬머리 덕분이죠.
역시 그렇지 않아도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셨는데요. 이 헤어스타일은 타고난 건가요?
물론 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풍성한 곱슬머리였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저도 궁금하네요. 제 머리카락은 어떻게 이렇게 곱슬곱슬 자라나는 걸까요? <laughs>
주니
토니
큐리큐리 츄 추피 추피 추 곱슬 곱슬 머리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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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주니토니가 알려줄게. 털을 만들어내는 털주머니 타타타 털주머니
털뿌리 감싸고 있는 털주머니, 길쭉한 털주머니.
모낭에서부터 머리 자라난다. 모낭 모양 따라 자라난다.
휘어진 모낭에서부터 머리 자라나면 휘어진 모낭 따라 자라나면 꼬불꼬불 모낭에서 자라.
어떻게 될까?
구불구불 나면 같이 자라.
이거 참 풍성하죠.
이거 참 개성 넘쳐.
너무 좋죠. 매력 만점.
다 같이 춤춰.
곱슬머리 곱슬머리 햇빛을 막아주는 곱슬머리 꼭꼭꼭 곱슬머리.
공기도 잘 통하는 곱슬머리, 시원한 곱슬머리.
모낭에서부터 머리 자라난다. 모낭 모양 따라 자라난다.
휘어진 모낭에서부터 머리 자라나면 휘어진 모낭 따라 자라나면
어떻게 될까?
꼬불꼬불 모낭에서 자라.
구불구불 나면 같이 자라.
이거 참 풍성하죠.
이거 참 개성 넘쳐.
너무 좋죠. 매력 만점.
다 같이 춤춰.
곱슬머리 <laughs> 재밌다. 모낭이 꼬불꼬불하니까 머리카락도 꼬불꼬불.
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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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불.
시청자 여러분, 사자씨의 멋진 곱슬머리는 원래 이렇게 자라나는 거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우리가 따라하기는 어려울 것 같죠?
<laughs> 안 돼! 찍지 마! 찍지 마!